폭우가 쏟아지는 글래스고의 어두운 밤거리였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빗줄기는 마치 쇠줄처럼 두껍게 내리치고 있었고 무시무시한 천둥 소리가 하늘을 가르며 도시 전체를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거센 물살이 도로를 강으로 만들어가는 가운데 차량의 경적소리와 바람소리가 뒤섞여 불길한 소음을 만들어내고 있었죠. 그때 저 멀리서 한 대의 차량이 물살에 휩쓸려 서서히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차 안에 갇힌 두 여성의 절박한 비명이 들려왔고 창문을 필사적으로 두드리는 모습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그 순간 한 여성과 하얀 진돗개가 폭우를 뚫고 그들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죠. 손전등 불빛이 흔들리며 어둠을 가르고 진돗개의 하얀 털이 빗속에서 번뜩였습니다. 이 절체절명의 순간 우리는 과연 무사히 그들을 구해낼 수 있었을까요? 이 사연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스코틀랜드 글래스고의 수의사 로리 길리스입니다. 에든버러 근교의 전원주택에서 3대째 수의사 집안의 막내딸로 태어나 어릴 때부터 동물들과 함께 자랐죠. 캔터베리 언덕이 내려다 보이는 저희 집은 늘 동물들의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아침이면 양들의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고 새들의 지저귐이 하루를 시작했죠. 저희 가문은 1920년대부터 영국에서도 손꼽히는 반려동물 전문 병원을 운영해왔고 특히 독일 셰퍼드 브리딩으로 유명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영국 왕실에 군용견을 공급하시기도 했죠. 그만큼 저희 가문의 개들은 혈통과 훈련 모두에서 최고를 자부했습니다. 어린 시절에 저는 늘 동물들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초록빛 초원에서 뛰어노는 셰퍼드들을 보며 자랐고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그들과 함께 산책을 했습니다. 이슬이 맺힌 풀밭을 가로지르며 달리던 그 시간들은 제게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죠. 방과 후에는 아버지의 진료실에 앉아 진료를 지켜보며 수의사의 꿈을 키웠습니다. 특히 제가 10살 때 받은 생일 선물이었던 셰퍼드 맥스는 저의 가장 친한 친구였습니다. 맥스는 제가 슬플 때면 언제나 곁에서 위로해 주었고 기쁠 때면 함께 뛰어놀며 행복을 나눴습니다. 학창시절의 모든 추억에는 맥스가 함께였죠. 시험 공부할 때도, 첫사랑의 아픔을 겪을 때도, 대학 입학을 준비할 때도 맥스는 늘 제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하지만 7년 전 모든 것이 한순간에 바뀌었습니다. 당시 저는 막 부모님의 병원을 이어받아 혼자서 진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죠. 화창한 봄날이었습니다. 병원 창으로 따스한 햇살이 들어오던 그날, 저는 평소처럼 입원한 동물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죠. 갑자기 광견병 증상을 보이던 셰퍼드가 케이지를 박차고 나와 저를 덮쳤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날카로운 이빨이 제 팔을 파고드는 순간의 고통과 공포는 지금도 생생합니다. 다행히 동료 수의사의 빠른 대처로 목숨은 건졌지만 그 후로 저는 심각한 트라우마에 시달렸고 더 이상 개를 가까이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개 짖는 소리만 들어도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직업상 어쩔 수 없이 수의사로서의 일은 계속했지만 최대한 감정적인 거리를 두려 노력했습니다. 진료할 때도 마취 없이는 개들을 만질 수 없었고 특히 셰퍼드가 있는 곳에는 절대 가지 않았습니다. 한때는 수의사를 그만두고 다른 길을 찾아볼까 고민하기도 했죠. 부모님께서 그토록 자랑스러워하시던 딸이 이렇게 나약해진 것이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5년 전의 그날, 저는 우연히 글래스고 외곽의 유기견 보호소를 방문했습니다. 보호소에서 시작한 원래 건강검진 프로그램 때문이었죠. 차가운 비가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회색빛 하늘 아래 보호소의 철창은 더욱 을씨년스러워 보였죠. 평소처럼 최대한 감정을 배제한 채 기계적으로 검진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케이지에 있던 한 마리의 하얀 진돗개와 눈이 마주쳤을 때 그 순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보호소의 마지막 케이지에 다다랐을 때 저는 처음 보는 개 품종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하얀 털을 가진 중형견이었는데 순수혈통 견종들만 봐왔던 제게는 영 낯선 모습이었죠. 정형화된 견종의 특징도 보이지 않았고 체격도 일정하지 않아 보였습니다. 이 아이는 특별한 경우예요. 보호소 직원 메리가 말했습니다. 한국의 진돗개라는 견종이에요. 호주 시드니에서 온 아이인데 원래 주인은 시드니 대학에서 박사과정 중이던 한국 유학생이었대요. 학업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면서 이 아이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 진돗개라는 말을 처음 들었습니다. 영국에서 3대째 수의사를 해온 우리 가문에서도 들어본 적 없는 견종이었죠. 순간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과연 체계적인 브리딩을 거치지 않은 동양의 토종견이 반려견으로서 자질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메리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호주의 한 가정에서 새 삶을 시작했지만 그 가정이 직장 문제로 스코틀랜드로 이주하면서 또다시 버려졌어요. 두 번의 이별을 겪었지만 놀랍게도 이 아이는 여전히 사람을 신뢰하고 있답니다. 저는 속으로 의심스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럽의 전통 있는 견종들도 한 번의 상처로 트라우마를 겪는데 이렇게 두 번이나 버려진 개가 정상적일 리 없다고 생각했죠. 게다가 야생성이 강하다는 소문도 있는 아시아의 개라니 위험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였습니다. 케이지 안의 진돗개와 눈이 마주쳤고 그 순간 저의 모든 편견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개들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 강아지의 눈빛에는 두려움도 적대감도 없었습니다. 대신 깊은 이해와 신뢰가 담겨 있었고 마치 제 트라우마를 꿰뚫어보는 듯한 지혜로움이 느껴졌습니다. 그 진돗개의 이름은 민호였습니다. 첫 주인이었던 한국 유학생이 지어준 이름이라고 했죠. 메리의 설명으로는 민첩하고 호랑이처럼 용맹하다는 의미라고 했습니다. 순간 웃음이 났습니다.
호랑이라니 너무 과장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민호의 기품 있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그 이름이 전혀 어울리지 않지는 않았습니다. 케이지 앞에 한참을 서 있는 동안 제 마음속에서는 격렬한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전문 breeder가의 자존심은 이런 토종견을 받아들이기 힘들다고 말했지만 수의사로서의 양심은 이 영리해 보이는 생명체에게 관심이 갔습니다. 무엇보다 제 트라우마로 가득 찬 마음이 처음으로 평온을 느꼈다는 게 이상했죠. 얼마나 오래 이곳에 있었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3개월 정도요. 메리가 대답했습니다. 다들 잘 알려지지 않은 견종이라 꺼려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성견이라 입양이 더 어렵죠. 하지만 정말 특별한 아이예요. 다른 개들과는 달리 한 번도 짖거나 불안한 모습을 보인 적이 없어요. 오히려 소란스러운 개들을 진정시키는 역할을 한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뭔가가 움직였습니다. 전문가로서의 호기심이었을까요? 아니면 같은 상처를 가진 영혼을 알아본 것일까요? 저도 모르게 입을 열었습니다. 임시보호라도 할 수 있을까요? 그 말이 나오는 순간 저도 놀랐습니다. 7년 동안 개와의 거리두기를 고수하던 제가 그것도 전혀 알지 못하는 견종을 집으로 데려가겠다고 하다니요. 동료들의 놀란 표정이 눈에 선했습니다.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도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조수석에 조용히 앉아있는 민호를 백미러로 흘끔거리며 제가 올바른 선택을 한 것인지 계속해서 고민했죠. 혈통 좋은 셰퍼드도 제어하기 힘들 때가 있는데 야생성이 강하다는 동양의 개를 과연 제가 통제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제 심장은 마구 뛰기 시작했습니다. 7년 만에 처음으로 개를 집 안으로 들이는 거였죠. 손이 떨려왔고 식은땀이 났습니다. 하지만 민호의 반응은 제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는 조용히 현관에 앉아 제가 신발을 벗고 정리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급하게 집안을 탐색하거나 영역 표시를 하려 들지 않았죠. 오히려 제 허락을 기다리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이런 모습은 제가 알던 어떤 견종에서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들어와도 돼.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민호는 천천히 하지만 우아한 걸음걸이로 거실로 들어섰습니다. 그의 발걸음에는 소리가 없었고 움직임은 마치 고양이처럼 우아했습니다. 순간 제가 알던 모든 개에 대한 상식이 흔들리는 것 같았죠. 첫날 밤은 정말 긴장된 시간이었습니다. 침실문을 꼭 잠그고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진정제도 준비해뒀죠. 하지만 민호는 거실 한켠에 마련된 방석에 얌전히 누워 밤새 한 번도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민호가 현관문 앞에서 우산을 물고 서 있었던 거죠. 처음에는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 밖을 보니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날씨를 미리 감지한 것이었죠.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던 진돗개에 대한 편견이 하나둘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민호는 결코 제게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제 감정 상태에 놀라울 정도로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병원에서의 모습이었습니다. 다른 동물들이 불안해할 때면 민호는 자연스럽게 그들을 진정시켰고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것 같으면 미리 저를 경고하기도 했죠. 한 번은 광견병 증상이 있는 개가 갑자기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는데 민호가 먼저 알아채고 저를 보호한 적도 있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시간을 민호와 보내면서 저는 이 견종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고 싶어졌습니다. 한국의 진돗개 관련 자료들을 찾아보았고 그들의 역사와 특성을 공부했죠. 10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이 견종이 단순한 토종견이 아니라 한국에 살아있는 문화유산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진돗개의 판단력과 충성심이었습니다. 그들은 맹목적으로 명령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파악하고 최선의 판단을 내린다고 합니다. 민호를 지켜보면서 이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매일매일 확인할 수 있었죠. 한 달이 지났을 때의 일입니다. 제가 야간 진료를 마치고 피곤해 지친 채 운전을 하고 있을 때였죠. 민호가 갑자기 불안한 듯 낑낑거리더니 제 팔을 물어잡아 끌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잠시 후 제 의식이 흐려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도 모르게 졸음운전을 하고 있었던 거죠. 민호의 기민한 대처 덕분에 큰 사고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쌓이면서 민호는 더 이상 그저 보호하는 개가 아닌 제 삶의 동반자가 되어갔습니다. 아침이면 함께 운동을 하고 병원에서는 완벽한 파트너로 일했죠. 진료가 없는 주말이면 하이랜드로 드라이브를 가서 자연을 만끽하기도 했습니다. 놀라웠던 것은 민호가 제 트라우마를 치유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민호는 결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제가 불안해할 때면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지켜보다가 제가 준비가 되었다고 느낄 때만 조심스럽게 다가왔죠. 마치 전문 심리치료사처럼 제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6개월이 지났을 무렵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더 이상 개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고 오히려 그들의 행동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죠. 병원에서도 민호의 도움으로 훨씬 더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트라우마가 있는 동물들을 대할 때 민호의 존재는 결정적이었습니다. 학대받은 개들이나 사고로 심한 상처를 입은 동물들도 민호 앞에서는 차분해졌고 이는 치료 효과를 크게 높였죠. 동료 수의사들은 이런 민호의 능력에 감탄했고 점차 저희 병원은 특별한 케이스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곳으로 소문이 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코틀랜드를 강타한 최악의 폭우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이 늦은 진료를 마치고 귀가하던 중이었습니다. 하늘에서는 마치 폭포수처럼 비가 쏟아지고 있었고 천둥번개가 끊임없이 치고 있었죠. 민호는 평소와 달리 계속해서 불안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조수석에 앉아 끊임없이 낑낑거리며 특정 방향을 주시했죠. 처음에는 단순히 천둥소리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곧 그의 행동이 평소와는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저 멀리 다리 위에서 한 대의 차량이 물살에 휩쓸려 중심을 잃는 것이 보였습니다. 차 안에는 두 명의 여성이 타고 있었고 물은 빠른 속도로 차 안으로 들어차고 있었죠. 구조대를 기다리기엔 시간이 없어 보였습니다. 민호는 제 생각을 읽기라도 한 듯 차문을 할퀴며 나가려 했습니다. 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7년 전 그날의 악몽이 스쳐 지나갔지만 이상하게도 두려움은 없었습니다. 민호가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용기가 생겼죠. 거센 빗줄기를 뚫고 차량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물살이 저희의 허벅지까지 차올랐고 차가운 물이 온몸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바람은 마치 채찍처럼 얼굴을 때렸고 천둥 소리는 귓가를 울렸습니다. 차에 가까이 다가갈수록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차는 이미 반쯤 물에 잠겨 있었고 두 여성은 공포에 질린 채 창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수압 때문에 문은 좀처럼 열리지 않았고 물은 계속해서 차 안으로 들어차고 있었죠. 그때 민호가 놀라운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먼저 차 주변을 빠르게 수영하며 상황을 파악했고 이내 가장 약한 지점을 찾아낸 듯 했습니다. 후면 유리창 쪽으로 가서 몸을 돌려 강력한 발차기로 유리를 깨트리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무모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민호의 강력한 다리 힘과 정확한 타격으로 유리에 금이 가기 시작했고 마침내 작은 구멍이 생겼습니다. 그 틈으로 물이 빠져나가면서 수압이 약해졌고 덕분에 저희는 문을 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두 여성을 차 밖으로 꺼내는 순간 갑자기 불어난 물살이 저희를 덮쳤습니다. 순간 한 여성이 물살에 휩쓸려 떠내려가기 시작했죠. 제가 다른 한 명을 붙잡고 있는 동안 민호가 번개처럼 물살을 가르며 그녀를 쫓아갔습니다. 빗속에서 민호의 하얀 털이 번뜩이며 보였다가 사라졌습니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죠. 하지만 잠시 후 민호는 여성의 옷자락을 물고 힘겹게 헤엄쳐 돌아왔습니다. 민호의 눈빛은 여전히 침착했고 움직임은 정확했습니다. 안전한 곳까지 이동하는 과정도 민호가 이끌었습니다. 그는 마치 이 지역의 지형을 완벽히 파악하고 있는 것처럼 가장 안전한 경로를 찾아 저희를 인도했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몸을 이용해 거센 물살을 막아주기도 했죠. 마침내 모두가 안전한 곳에 도착했을 때 구조대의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두 여성은 눈물을 흘리며 민호를 끌어안았고 민호는 그저 조용히 그들을 지켜보았습니다. 민호의 눈빛은 마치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하는 것 같았죠. 이 사건은 다음날 지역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폭우 속 기적, 진돗개와 수의사의 용감한 구조라는 제목으로 보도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민호의 용기와 지혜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한국인 커뮤니티에서는 진돗개의 뛰어난 능력과 충성심이 다시 한번 입증된 것에 자부심을 느꼈다고 합니다. 구조된 여성들은 일주일 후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민호를 위해 특별히 주문 제작한 금장 목걸이를 가져왔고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고 했습니다. 목걸이에는 용감한 영웅 민호에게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죠. 민호의 이야기는 영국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BBC에서는 특별 다큐멘터리도 제작했습니다. 한국의 충직한 수호자 진돗개 이야기라는 제목의 이 다큐멘터리는 진돗개의 역사와 특성, 그리고 민호의 감동적인 구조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방송이 나간 후 수많은 사람들이 진돗개에 대해 문의해왔고 한국의 진돗개 보존회와도 연락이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저희 병원은 트라우마가 있는 반려동물과 보호자들을 위한 특별 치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민호는 이 프로그램의 치료견으로 활약하면서 저처럼 두려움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돕고 있죠. 그의 차분한 성격과 뛰어난 공감 능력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민호가 다른 동물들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상처받은 개들이 처음 병원에 왔을 때는 공격적이거나 극도로 위축된 모습을 보이곤 하는데 민호는 그들의 상태에 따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천천히 다가갑니다. 마치 전문 심리치료사처럼 각 개체의 특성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방식으로 교감하는 거죠. 매일 아침 민호와 함께하는 산책은 이제 제 하루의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캔터베리 언덕에 안개 낀 초원을 거닐며 때로는 발걸음을 멈추고 그를 바라봅니다. 우연히 만난 한 마리의 진돗개가 어떻게 제 인생을 이토록 바꿔놓을 수 있었는지 새삼 경이롭기만 합니다. 가끔 민호의 눈을 들여다보면 그날 보호소에서 처음 마주친 그 깊은 이해와 신뢰가 여전히 그대로 담겨있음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새삼 깨닫습니다. 우리가 편견 없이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이렇게 특별한 인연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요. 이제 저는 더 이상 과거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지 않습니다. 대신 매일매일 새로운 도전을 즐기며 동물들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민호가 있었고 그의 존재는 제게 희망이라는 단어의 새로운 의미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민호와 함께 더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그의 이야기가 다른 이들에게도 용기와 희망이 되길 바라면서요. 진돗개라는 견종이 가진 특별한 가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길 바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사연을 보내주신 로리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돗개의 충성심과 용기가 국경을 넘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있다는 사실이 저희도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주변에서도 이런 특별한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 저희에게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사연의 주인공들에게 큰 격려가 된다는 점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이야기로 찾아뵐 때까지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